할머니하고 무주, 저 무주는 산속이잖아요. 무주 구천동은. 그래서 이제 시골에서 사시는데 아들, 딸은 다 밖에 나가 도시 가서 살고 둘이 살아요. 할매, 할배. 그런데 거기는 이 밭이나 논이 있어요. 그 쌀도 있어야 되고 두 분 사시려면 곡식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런데 요놈을 소를 한 마리 키워. 그런데 할머니하고 할아버지는 이 소가 짐승일까요? 식구일까요?
식구.
식구예요. 그래서 이름을 삼식이라고 지어줬어. 이게 소는 소 삼식 이럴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그냥 삼식아, 삼식아 이렇게 이름을 불러요. 그런데 이 소가 말은 못해도 자기한테 잘해주고 맛있는 거 주면 알까 모를까? 알아. 근데 동네 사람들이 가을이 되면은 할머니에게 꼭 질문을 하나 하는 게 있어요. 무슨 댁이 막 이러잖아요. 시골에는. 그래서 예, 동네 사람들은 소가 삼식인지 모르니까 요 할머니 보고 묻습니다. 할머니, 그 메주를 콩 농사를 많이 지어요. 근데 콩을 타작을 해가지고 메주 쓰잖아요. 메주 쓰죠. 그래서 된장을 담고, 다른 집의 할아버지 할머니는 이 요만큼 조그만 항아리에다가 하나 정도 담는데 그 삼식이 할머니는 큰 항아리 있죠. 그걸로 가득 담아 된장. 몇 식구가 먹으려고? 몇 식구? 세 식구. 할머니, 할아버지, 또 누구? 삼식이. 그런데 겨울이 되면은 여름에는 풀이 있잖아요. 그래서 풀하고 이런 게 이렇게 먹이면 되는데 어머니 쌀 씻으면은 쌀뜨물 옛날에 버렸어요? 안 버렸어요? 안 버렸죠? 쌀뜨물 다 놓아놓고 이제 질 있잖아요. 풀 말려가지고 짝두로 썰어서 큰 솥단지 있잖아요. 까만 솥, 가마솥 거기다가 놓고 소 죽을 끓여서 주잖아요. 겨울에는. 그런데 다른 집에는 그 물에다가 이 풀만, 마른 풀만 넣고 쓰는데 할머니는 거기 자기가 먹는 거하고 똑같이 우리 그 무시 쓰레기 된장국 끓이듯이 그거 삼식이가 먹을 소죽에는 꼭 국자 있죠, 국자. 뭐 작은 거 말고 큰 국자. 그걸로 하나 퍼다가 저어가지고 탁 찍어서 먹어보고 간이 맞으면 아, 됐네. 그리고 이제 불을 내는 거예요. 이 지극정성으로 삼식이를 먹이니 이 소가 아프고 또 깨부리고 그렇게 하겠어요? 안 하겠어요? 일 시킬 때. 안 하겠죠? 왜? 말은 서로 언어로 안 통해도 소 삼식이 마음하고 할머니 마음하고는 통하니까 안 통합니까? 통하니까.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한번 와서 보면은 봄에도 소 이렇게 긁어주는 이 빗 있잖아요. 동그랗게 해가지고 톱처럼 이렇게 된 거. 이걸 긁어주고 이게 긁어주는데 다른 집의 소는 그냥 소똥에 묻어가지고 막 동글동글 이렇게 하고 눈곱도 여기까지 막 나고 보기 싫고 그러는데 그 할머니가 지극정성으로 하는지 가서 보면 우리 세수한 것 같이 깨끗하고 이 소도 지금 보세요. 이게 소똥 하나 어디 안 묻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잘 잤느냐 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서로 인사하는 거예요. 그러면 소 눈이 작아요, 커요? 크죠? 눈이 더 할머니가 오면 커져가지고 할머니 잘 주무셨어요? 꼭 말로 하듯이 그렇게 고개를 숙이는 거예요. 그런데 나이가 드셨으니까 아픈 데가 있어요, 없어요? 있죠? 근데 할아버지가 87살 정도 되셨는데 돌아가셨어요. 근데 이 삼식이를 할아버지가 그때는 경운기가 없을 때니까 쟁기라고 있었잖아요. 쟁기. 그거 가지고 이렇게 밭 갈고 농사 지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연세가 많으신 할아버지가 아프셔서 돌아가셨어요. 그 전에 쟁기 가지고 보리 농사, 콩 농사, 물개 같은 걸로 파야 되잖아요, 땅을. 그리고 퇴비 뿌리고 비료 뿌리고 해서 씨앗 덮어야 되니까. 이 삼식이가 안 가본 논밭이 없어요. 그런데 이제 87살 되는 할아버지가 아프셔서 며칠 고생하시다 돌아가셨어요. 근데 가족끼리 이 할아버지 어디다 묘를 쓸까 이렇게 자식들하고 의논하다가 저 산에 가면은 짐승들이 오니까 우리 저 밭에다가 씁시다 해서 이제 의논을 했어요. 그런데 어떻게 알았는지 삼식이가 할아버지가 운명을 하셨는데 이 삼식이가 그 시간부터 할아버지 숨이 딱 멈추는 시간부터 뭘 줘도 안 먹어. 쌀도 안 먹고 소죽을 쏟아줘도 안 먹고 할머니가 가서 삼식아 어쩌냐? 네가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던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단다. 이제.